282번입니다. 점 A, 1을 y는 x에 움직이는 점 P, x축 위에 움직이는 점 Q라고 할 때 요 APQ의 둘레의 길이가 최소값이 되게 하는 그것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거예요. A는 고정점이고요. P는 움직입니다. 그럼 P, 그 다음에 Q도 X축에서 움직여요. 그러면 P와 Q에 따라서 이 둘레, 삼각형 둘레가 최소, 최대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죠. 그러면은 수업 시간에 말하듯이 그 기준에 대해서 고정점을 대칭 이동해서 직선을 만들 거예요. 그러면 요 A, 3을 대칭 이동하는 거죠. 이렇게 대칭 이동하게 되면 수직 2등분하는 그런 위치에 그게 A 다시라고 할 거고 1,3이 되는 거죠. 왜냐하면 y는 x는 자리만 바꾸면 되니까요. 그리고 이번에는 Q점이에요. Q점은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수직 2등분하는 요 위치에 A 다시 다시 라고 쓸 거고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Y의 부호가 바뀌어서 3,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만든 A 다시 그다음에 A 다시 다시 이 두 부분을 이렇게 연결한 것이 최단거리가 되는 거예요. 요 부분 y는 x에 움직이는 점이 P가 이 부분에 있으면 되고 Q는 X축 위에 움직이는 거죠. 요 부분에 Q가 있다면 삼각형 둘레가 제일 짧아지는 거거든요. 왜 그러냐면 삼각형 APQ에서 AP다라고 하는 것은 이 길이를 말하는 거고요. QP다라고 하는 거는 이 길이를 말하는 거죠. 그리고 AP 길이다라고 하면은 AQ죠. AQ 길이는 요 길이를 말하는 거라 이렇게 직선거리일 때가 가장 짧은 둘레의 길이 삼각형을 찾는 거다라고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문제는 A 다시 A 다시 다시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루트 x 좌표 차의 제곱 4 플러스 y 좌표 차의 제곱 16, 그럼 루트 20이 되고 2 루트 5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 문제 시험에 잘 나오니까 잘 연습해 보세요.